안녕하세요. 정가네 다육입니다. 비닐하우스 밖으로 저렇게 해가 서산으로 기울고 있어요. 2023년 새해 해가 벌써 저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. 매일 똑같은 해지만 새로운 해의 첫날의 해는 뭔가 의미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난봉옥이 씨앗으로 해서 점점 커가는 과정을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요, 여기 보시면 2022년 7월 29일 아보카도를 이렇게 싹을 한번 틔워 봤거든요. 곳에 이만큼 자라서 보이시죠? 본잎이 저렇게 여러 장 나왔어요. 대견하기도 하고요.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식물들은 제자리에서 열심히 커가는 것 같아요. 난봉옥을 보실게요. 난봉옥을 씨앗을 채취를 해서 22년 10월 21일 파종을 했었잖아요. 그런데 겨울이라 그런지 씨앗들이 그렇게 크지를 못해요. 거의 그때 보여드렸던 영상하고 크기가 많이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렇지만 열심히 크고 있는 건 맞아요. 지금은 아무리 봐도 얘네들의 특징을 잘 모르겠어요. 그러죠? 이 화면으로는 구분이 안 되실 것 같아요. 이게 몇 개월 사이에 크는 모습만, 꼭지만 하트 모양으로 혹은 뿔 모양으로 변하는 그 크기만 가늠이 될 뿐 그렇게 많이 특징이 드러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한 1년이 지나면 이렇게 특징이 점차 나타납니다. 이러면 모양이 결정이 되고요. 또 색깔도 마찬가지로 결정이 되면서 점차 자기 모습을 드러내지요. 그러던 것이 한 2, 3년 키우면 이렇게 확실히 자기 정체를 알립니다. 이렇게 이쁜 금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청 돌기 난봉옥이 나올 수도 있고, 이렇게 은사 돌기로 나올 수도 있고요.
이렇게. 그러니까 이 정도로 키우려면 벌써 몇 년을 커가야 된다는 소리죠. 그러던 게 조금 더 이제 한 5년 가까이 크면 우리가 와 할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감상할 크기의 정도만큼 난봉옥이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. 제각각의 특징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커가는 난봉옥이나 아보카도 얘네들처럼 시간이 지나야 완성이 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도 시간을 그냥 허투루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첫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해서 난봉옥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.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